30번 할게요. 30번 내용도 상당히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예요. 이것도 한번 별표 칠게요. 자, 봅시다. In order for. 자, 원래는 in order to죠. 뭐뭐 하기 위해서. 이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니까 for 플러스 목적격 썼네요. 우리가 to be able to retain, 보유하도록 하기 위해서 소중한 정보를, 이런 소중한 정보의 가치 있는 정보의 조각들을 기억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의 뇌는 has to forget, 잊어야만 해요. In a manner, 방식으로요. 자, 보자. 일단 요거 빈칸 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잊어야만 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Both targeted and controlled. 자, 통제되어지고 조준되어지고 통제되어지는 방식으로 잊어야 됩니다. 아, 뭔가 지금 잊는 게 상당히 중요하대요. 자, can you recall? 자, 예를 들어서 자, 너는 회상할 수 있니? Your very first day of school. 학교의 첫날이 너 기억나니? You most likely, 너는 아마도 거의 have one or two noteworthy images. 자, 하나나 두 개의 굉장히 가치 있을 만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너의 머릿속에는요. Such as putting your crayons and pencils into your pencil case. 뭐 같은 너의 크레용이나 연필을 너의 연필통에 집어넣는 것 같은, 자, 한 개나 두 개 정도의 가치 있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자, 보자. 그러나, 자, 볼게. 그러나 that's probably, 그것은 아마도 the extent of the specific, 이런 구체적인, 그러나 이런 구체적인 범위일 거예요. 그건 아마 굉장히 세부사항의 범위일 거예요. 자, those additional details that are apparently unimportant. 그래서 unimportant 잘 봐주세요. 그러한 추가적인 디테일들, 뭐라? 분명하게 중요하지 않은, 그러니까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것들이었어. 그치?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이러한 추가적인 세부 사항들은 are actively deleted. 자, 굉장히 능동적으로 삭제되어져요. From your brain. 너의 뇌로부터 금방금방 없어질 거예요. The more you go about remembering the situation. 뭐 네가 그 상황에 대해서 내가 더 기억하려고 더 많이 노력함에 따라서 너의 뇌로부터 아마 이런 중요하지 않은 정보는 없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아, 내가 첫날 어땠지? 학교 간 날 첫날 어땠었지? 그런데 그떤 그 이미지가 문득 떠오르는 거야. 근데 내가 이제 그 상황, 그 첫날에 대한 상황을 내가 더 이제 기억하려고 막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그 구체적인 이미지는 이제 내 머릿속에서는 별로 없어지는 거죠. 자, 요 문장 할게요. 요 the reason부터 어디까지냐? The reason부터 여기까지가 이거 삽입할게요. 아, 그럼 그 이유가 뭐야? The reason for this, 이것에 대한 이유는 이것입니다. 뭐야? 뇌가 does not consider, 고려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It, 그 세부적인 이미지를 valuable to remember, 기억하기에 가치 있다고 여기지 않는다는 거죠. All of the details, 그 세부사항 모두를 기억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느끼지 않는 거죠. 미안해요. 이거는 it은 가목적어네요. 얘가 진목적어야. 해석 안 해요, 이거. 다시 해석할게. 이것에 대한 이유는 바로 뭐야? 뇌가 고려하지 않는다는 거야. 가치 있다고. 이러한 모든 세부사항을 기억하는 게 가치 있지 않다고. 가치 있다고 고려하지 않는다는 거죠. As long as 뭐뭐 하는 한. 이건 뭐뭐 하는 한이죠. 뭐 하는 한. It is able to convey the main message. 그것이 뭐? 아, 주된 메시지만 전달할 수 있다면요. 주된 메시지만 전달할 수 있다면요. 예를 들어서 뭐야? 아, 그 메시지가 뭐 어떤 거야? 학교 첫날이 아주 좋았구나 라는 이런 메인 메시지만 전달할 수 있다면 그거는 그냥 그 세부사항, 그 모든 세부사항을 기억하는 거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죠. In fact, 자, 연결사 문제 나올 수 있겠어요. 어디? 아까 초반에 for example이 하나 있었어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있었고요. In fact 여기 딱 보이죠? In fact 사실. 자, 이렇게 연결사가 나온 문제는 순서 문제도 만들어줄 거예요. 연결사 주의합시다. 사실 연구들은 have shown 보여줘 왔습니다. The brain 뇌가 활동적으로 strengthen이 아니라 이거 control 하는 거야. 혹은 suppress 써도 괜찮아요. 뇌는 활동적으로 굉장히 능동적으로 자, 억압한다는 겁니다. Regions 이런 영역들을요. 무슨 영역들이야? Which are responsible 책임 있는 영역들을요. 뭐에? 중요하지 않거나 혹은 사소한 메모리 기억을요. 뭐 메모 사소한 기억의 내용에 책임지는 이런 영역들을 활동적으로 감소시킨대요. 억제시킨대요. 무슨 내용이야? That tend to disturb 오히려 방해가 되는 경향이 있는 그 주된 기억이에요. Over time 오랜 시간에 걸쳐서 이 사소한 세부 사항은 vanish, vanish 어휘주의합시다. 사라집니다. 점점 더 사라집니다. Through 뭘 통해서? 아, though 비록 이것이 in turn 결국 serves 도움이 되겠지만요. To sharpen the most important message of the past 과거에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선명하게 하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그런 메시지 이미지를 통해서 과거의 내 기억이 굉장히 더 선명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결국에는 점점 더 그 사소한 세부사항들은 사라진다는 거죠. 자, 요 지문은 자, 상당히 중요한 지문이에요. 그리고 이 지문 ABC 한번 만들어 보자. 이거 순서 나오기가 진짜 좋은 지문 같습니다. In order for부터 자, controlled까지가 박스. Can you recall부터 Can you recall부터 pencil case 아니면 specific까지 나오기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여기까지 할게요. A. 자, those additional부터 자, was great까지가 B. Impact부터 마지막까지가 C. 이 지문은요. 자, 순서, 삽입, 빈칸, 연결사 다 나올 거예요. 나올 게 엄청 많아요.